정은경 더불어민주당 총괄선대위원장을 필두로 민주당 선대위 지도부가 대거 부산을 찾았습니다. 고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십육 주년을 조용히 추모하며 시작한 유세. 노무현 정신을 이어받아 압도적 투표로 정권 교체를 이루고 진짜 민주주의를 복원하자며 부산 민심에 호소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지역 국회의원들이 서면 한복판에 대거 집결해 민심 다잡기에 나섰습니다. 특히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이 일박 이일 일정으로 부산을 찾았습니다. 김 비대위원장은 부산 발전을 이뤄낼 적임자는 김문수 후보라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한편 에이치엠엠 본사 부산 이전과 관련해 공약을 철회한 것 아니냐는 일부 언론 보도에 대해 민주당은 보도자료를 내고 관련 공약을 철회한 사실이 없으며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잘 사는 사람.